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오늘은 현대모비스와 함께합니다. 오늘 급등 이유, 성장성, 현대모비스 뭐하는 회사일까? 사요 마요와 함께합니다. 오늘 또 재밌게 즐겨주십시오. 자, 현대모비스 오늘 칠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해내면서 그동안의 상승폭을 확 띄워버리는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이십오조, 시가총액 순위 십삼 위, 수정퍼는 십사 점 삼사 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오 퍼센트로 준수한 성적표를 가지고 있군요. 자, 그래서 오늘 왜 이렇게 상승했는데 상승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라고 봤더니 현대모비스 칠 퍼센트대 급등, 로봇 사업 확장 전망 반영. 아, 로봇 사업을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이 전망을 반영한다. 다른 말로 뭐죠? 기대감이구나. 기대감. 기대감으로 칠 퍼센트대 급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앞서 지난 십일 일 현대차 그룹은 총 십일억 달러 가치 미국 로봇 전문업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기로 최종 합의했죠. 이 회사가 뭐죠? 네, 그 강아지 기억나시나요? 강아지 이렇게 발로 차도 서 있고 이렇게 혼자서 걸어다니고 하는 그런 로봇 만드는 회사인데 아직은 돈이 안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구글이 인수를 했었고 그 다음에 소프트뱅크가 인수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현대차로 넘어오게 되었는데 현재까지는 아직은 돈을 잡아먹는 그냥 연구기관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 그렇게 인수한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현대차의 로봇에 대한 굴기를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것으로 해석이 돼요. 그 중에 현대모비스가 가장 못 올랐으니까 이제 이번에 칠 퍼센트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케이 오케이. 그럼 현대모비스는 일단 로봇 기대감 때문에 오른다는 거지. 그래, 현대모비스가 근데 뭐 하는 회사지? 현대차인 건 알겠는데 뭐 그 안에서 뭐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한번 봤더니 연결회사는 삼 대 핵심 모듈 왜 저거 저쩌고 저쩌고. 아, 모르겠습니다. 그냥 밑에 딱 보니까 아, 깔끔하게 나와 있군요. 모듈 및 부품, 아, 자동차 부품, 에이에스용 부품, 아, 에이에스. 오케이. 그렇게 나눠져 있고 에이에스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품 제조 사업이 거의 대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동차 부품 같은 산업은 요즘 최근 몇 년간 정말 주가가 바닥을 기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장성이 아예 닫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자동차는 예전부터 더 이상 팔리지 않고 그냥 신규 유입만 적당히 들어오는, 그러니까 성장성은 없고 수익도, 수익률도 되게 낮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자동차 부품 같은 경우에는 후려치기를 맨날 당하거든요. 그래서 상향이 닫혀 있어서 퍼가 한 십 정도, 어, 뭐 낮으면 팔, 그런 식으로 저평가를 받던 섹터였습니다. 성장을 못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십일 년부터 현대모비스는 다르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 분기에도 현대모비스의 전동화 매출은 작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성장이 지속. 다만 에이에스보는 환율 환경의 악화로 사 분기에도 약 이십삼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이어갈 전망. 오, 이십삼 퍼센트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하지만 여기서는 원래 영업이익률이 괜찮아, 좀 좋아, 좀 더 좋았나 봅니다. 자, 그리고 전동화 시장 본격화. 이십일 년에 이지엠피 플랫폼 기반의 이브이들이 본격적으로 양산되면 공용화 부품의 증가. 그래서 아, 이제 전기차가 계속 발전되면 발전될수록 현대모비스의 부품 이 전동화 성장이 본격화가 되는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적인 낮은 valuation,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원래 부품주는 박살이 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박살난 주가를 그대로 넣어도 타겟 PER 십 점 오 배를 적용하면은 삼십이만 원이 된다고 하네요, 내년에. 그러면 지금 이제 아까, 아까 봤을 때 이십육만 원이었죠. 그렇다면 아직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성장이 가능하다를 예상할 수 있겠군요. 자, 그래서 내년에 성장하는 거 맞아? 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매출액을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에는 증가율이 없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팔 퍼센트 증가했다가 올해는 이제 해외 공장 셧다운으로 인해서 조금 하락을 했죠. 그래서 증가율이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하지만 이제 내년엔 기저효과로 이십삼 퍼센트를 성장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성장을 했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도 십칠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은 이때까지의 부품주랑 다르게 봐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런, 그런 multiple이 아직 변경이 되진 않겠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그냥 십 퍼가 십이라고 해도 이천이십일 년 보면 퍼가 칠 점 팔이죠. 그거만 해도 삼십이만 원이고 이제 이렇게 증가율이 이십삼 퍼센트 십칠 퍼센트가 나온다는 건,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 십칠 퍼센트가 나온다는 건 저 기릿의 계산 방법인 기본 퍼 십에다가 그 다음에 성장률 있죠. 성장률을 집어넣으면은 퍼 삼십까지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자동차 부품주라는 그런 게 있으니까 디스카운트 오십 퍼센트 하면은 퍼 십오 정도도 예상이 가능하겠죠. 그 말은 내후년에는 거의 주가가 두 배까지도 뛸 수 있다는 소리가 됩니다. 그 부분은 한번 계속 지켜봐야겠죠. 하지만 성장성이 없는 회사가 아니다. 지금 이게 너무 시총이 커서 사람들이 무겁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뭐 이십삼 퍼센트, 십칠 퍼센트 성장하는데 이렇게 퍼가 낮은 거는 말이 안 되죠. 네. 자, 그리고 주요 주주를 보면 기아자동차, 국민연금공단, 뭐 자사주, 미래에셋 정도가 있군요. 자, 그리고 매출액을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부터 이렇게 쭉 그어져 있는데 앞자리만 읽어드릴게요. 삼육, 삼팔, 삼오, 삼오, 삼팔, 삼육. 변화가 없죠. 네, 육 년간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어땠을까요? 네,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거나 오히려 빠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성장 없는 회사는 뭐 주가가 오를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사, 사삼, 사칠 갑자기 엄청난 성장을 해냅니다. 아까도 보셨죠? 컨센상으로는. 그러면은 이제 이때까지의 부품주와는 다르게 이거 일단 실적 성장으로만 해도 주가는 올라가겠구나라는 걸 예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multiple이 조정이 되면은 대형주가 더 대형주가 되는 그런 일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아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십오 년이 여기죠. 십오 년부터 쭉 올라가는 걸 보니까 어, 박스 피였구나. 박스 피가 아니죠. 박스 모비스였구나. 박스 모비스의 차트를 그대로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상승이 나온다면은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미지수. 일단 이 박스는 뚫을 거라는 걸 충분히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차트는 위에랑 비교를 해보시면 거의 비슷하죠. 떨어졌다가 바닥 찍었다가 뭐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기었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최근 쫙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친구도 모비스도 오르긴 했지만 좀 덜 오른 모습입니다. 밑에와. 그러면은 밑에는 뭐죠? 네, 현대차입니다. 현대차와 이때까지 엄청나게 보시다시피 연관성이 매우 높은 차트 연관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모비스가 그냥 장기적으로 올랐으면 현대차도 올랐고 현대차가 내렸으면 모비스도 내렸다는 소리죠. 그런데 현대차는 지금 전고점을 뚫고 아주 그냥 날아갔죠.
그런데 모비스는 아직, 아직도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오히려 그 밑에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만약 현대차를 지금 탑승하지 못하셨다, 아, 사고 싶은데 좀 너무 오른 것 같은데 딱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죠. 그러면은 모비스를 지금 매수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장기적으로는 서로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요. 자, 그러면 아까 위에서는 그 로봇 미래 전망을 반영해서 칠 퍼센트 올랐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것만으로 좀 부족합니다. 그렇게 그냥 전망으로만 오르는 거는 금방 사그라들어요. 그러니까 숫자로 직접 찍히는 게 아니라 그냥 기대감으로 오른 거는 다시 기대감이 빠지면 다시 내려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다른 게 있나 하고 리포트를 찾아봤습니다. 현대오트론으로부터 자동차용 반도체 사업을 양수받았다. 그래서 목표가 삼십만 원을 하나금융투자죠. 하나금융에서 만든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보자면은, 자, 양수가액으로 천삼백억 원 지급, 뭐 어쩌고저쩌고 적혀있지만 저 가장 중요한 거는 상당한 매출액, 영업이익이 사업을 양수받는 현대모비스를 통해 발생했기, 발생했었기 때문에 현대모비스로 통합되었을 경우 실질 매출액 이익 기여는 미미할 것으로 보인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일단 이것 때문에 숫자가 찍히진 않는다. 아직은 그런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냥 에이치더블유 산업이 현대모비스로 통합되고 있다는 점에서 평가를 해야 된다. 결국 이것도 투자 심리 개선이었습니다. 그냥 우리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 숫자는 못 지켰지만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아까도 그렇고 또 지금 또 그렇고 기대감 때문에 칠 퍼센트를 상승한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반도체 산업 내재화로 인한 제어기 사업 역량 제고가 목적. 현대모비스는 자동차용 반도체 사업의 양수 목적이 미래 자동차 기술에 대응하긴 위한 연구 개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함이라고 밝혔다. 에이디에이에스, 친환경차, connected car, 자율주행차, 모빌리티 등 이런 미래 자동차에 이제 집중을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현대오트론의 매출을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렇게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지 못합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도 채 안 되는 성장을 하고 있네요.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그런데 이걸로도 또 아직 뭐 이렇게 칠 퍼센트 상승할 그건 아닌 것 같다라는 거 정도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반도체 산업을 이렇게 집어넣고 있다는 거. 네, 그러니까 이 뉴스가 바로 기억이 났습니다. 중국 자동차 업체 반도체 부족으로 조업 중단 속출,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서 차를 생산을 못하고 있다. 중국 자동차 공장 멈춰설 판, 그 이유는 차량용 반도체 부품 부족. 이 얘기가 나오면서 혹시나 우리나라에도 이런 수혜 기업이 나오게 된다면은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그런 리포트와 같이 그런 현대모비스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도 살짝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하지만 위에서 보시다시피 직접 숫자가 찍히는 건 좀 미미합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 이렇게 줄을 두 개를 딱 그어놨죠. 줄 두 개를 그은 거는 그냥 편의를 위해서 그어놓은 거지 이거를 맹신해서 투자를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저점도 높아지는 그런 차트를 그려내고 있죠. 요즘 코스피에 있는 종목들이 거의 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건 팩트고요. 그리고 오늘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이 줄의 상단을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보수적으로 본다면 지금은 원래 들고 계셨던 분들은 단기 오십 퍼센트 매도 사인이죠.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다시 이 줄 중간으로 혹은 밑으로 닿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은 투자일 수 있으나 그건 모르겠죠. 이거 뚫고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현대차처럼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 누가 알겠습니까? 그건 이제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있고, 저 기릿의 생각이 궁금하시다면 저는 그랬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다시 떨어질 때 한 여기 중간 라인 있죠. 한 이십사만 원 초반 그 정도에 다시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으로 보면은 전 고점인 삼십만 원은 당연히 터치를 하게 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그런 방법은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고요. 그 워렌 버핏이 말했다고 제가 아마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워렌 버핏이 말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방법은 얼마나 싸게 샀냐입니다. 그래서 항상 뭐 지금 오늘 같은 날 이때까지 뭐하고 지금 사서 아니 계속 오르는 거지 이거 계속 안 오른다고 하면 어떡해 라고 하는 거는 그건 아닙니다. 지금 사는 건 투자가 아니에요. 그냥 남들 보니까 같이 가는 거죠. 조금 강하게 말하면 미어캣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미어캣처럼 다른 데가 다 이쪽 쳐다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그쪽을 쳐다보면서 어 이게 맞아 하고 매수를 한 거죠. 하지만 그거는 방금 전까지 보여드렸던 대로 기대감으로 오른 칠 퍼센트입니다. 그 기대감이 꺾이는 데는 며칠이 안 걸릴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삼십만 원은 내년에 터치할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수익률 극대화를 위해서는 지금은 오십 퍼센트를 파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실적 장기간 박스권이었죠. 그리고 주가도 박스권이었던 걸 여러분 확인하셨습니다. 하지만 실적은 이제 박스 탈출하는 게 보이죠? 그렇다면 주가는 정말 단순한 계산식입니다. 당연히 주가는 오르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삼십만 원은 기본으로 뚫고 간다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 주가와 높은 연관성. 현대차를 여러분들이 사지 못하고 지금 전전긍긍하고 계시다면 당연히 이 모비스는 담아 놓으셔야 돼요. 모비스는 이 차선책으로 담아 놓으셔야 그 현대차 주가와 괴리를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하루 칠 퍼센트 상승, 계속 상승할 수 있죠. 계속 상승하고 내년까지 장기로 보면 오늘 사나 뭐 나중에 사나 상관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이십사만 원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하지만 내년 삼십만 원은 당연히 터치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대오트론 인수는 실적에는 가장 큰 영향이 없지만, 큰 영향이 없지만 자동차 부품주에서 미래형 회사로 변화 중이라는 거는 충분히 그 멀티플이 변화되는 그런 시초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자동차 부품주라서 퍼 십이면은 아유 과해요 라고 할 수 있지만 나중에는 퍼 십오, 퍼 이십 이런 식으로 받게 되면 지금보다 주가는 두 배, 세 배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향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봇과 그 다음에 자동차 반도체로 인해서 자동차 부품주에서 자동차 미래 자동차 부품주로 이렇게 넘어간다면 멀티플이 당연히 바뀌겠죠. 오늘은 현대모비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기릿이었습니다.